안녕하세요. 탐욕스러운 시어머니와 머저리 같은 남편 때문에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결혼할 땐 왜 이런 쓰레기들이란 걸 눈치채지 못했던 건지 지금도 생각하면 억울하고 속상하고 제 자신이 답답할 뿐이에요. 남편과는 대학교 캠퍼스 커플이었습니다. 같은 교양 과목을 들으며 사귀게 되었어요. 당시 저는 영화에 무척 관심이 많아서 고전영화의 이해라는 교양 과목을 선택으로 듣게 되었는데요. 남편은 수강 신청을 늦게 하는 바람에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듣게 되었다고 하대요. 첫 수업날 교수님께서 용이한 출석 확인을 이유로 학생 모두에게 자리를 지정해 주셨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렇게 우연히 옆자리에 앉게 되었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었지만 매주를 한 학기 내내 옆에 앉게 되다 보니 자연스레 간단한 대화도 나누게 되고 비상연락망의 개념으로 연락처도 주고받게 되었지요. 그러다 하루는 남편이 자기는 지방에서 올라와서 서울을 잘 모른다며 저에게 시간 날 때 소위 서울 구경 좀 시켜달랍니다. 남편이나 저나 신입생도 아니었고 학교도 서울 중심부에 있었으니 남편의 말은 그저 저와 데이트를 하기 위한 핑계라는 걸 진작에 눈치챘어요. 속이 훤히 보이는 그의 화법이 마음에 들었고 저도 남편에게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알겠다고 했지요. 그리고 그와 비슷한 약속이 몇 번 반복되면서 저희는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팔 년의 연애 끝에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고요. 남편은 저보다 한 살이 많았고 저와 사귀는 동안 군대도 다녀왔고 일 년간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도 다녀왔어요. 그렇다 보니 칠 년의 연애 중 거의 사 년에 가까운 시간을 떨어져 있어야 했지만 그러한 현실이 서운하거나 힘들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남자라면 당연히 다녀와야 하는 군대였으니 안쓰러웠고 워킹홀리데이를 간다 했을 때는 영어도 못하는 사람이 가서 고생 꽤나 하겠구나 싶었지만 동시에 남편의 미래를 생각하면 도움이 되는 선택이라고 생각해 응원을 했지요. 그리고 저 역시 남편과 떨어져 혼자 지내는 동안 남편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만큼 저도 제 미래를 위해서 학교 공부에 매달리고 성실히 취업 준비도 했네요. 그 덕분에 대학 졸업과 동시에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 저는 한 번도 공부를 손에서 놓은 적이 없었기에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인생의 커리큘럼을 차곡차곡 밟아나갔어요. 하루도 허투루 보낸 적이 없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당시 이미 대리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었지요. 반면에 남편은 취업 전 이렇게 저렇게 보낸 시간이 많아서 저보다 한참 늦은 나이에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남편이나 저나 두 사람의 조건만 놓고 보자면 크게 다를 것이 없었어요. 두 사람 다 대한민국에서 이름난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연봉은 제가 남편보다 회사를 오래 다녀서 좀 더 높았지만 그거야 이유가 명확했으니 저에겐 별 문제가 되지 않았거든요. 외모나 성격 같은 건 너무 주관적이라 제가 여기에 적는 건 아닌 것 같고 하지만 문제는 결혼이란 게 저희 둘만 좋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집안이라던가 배경을 빼놓곤 이야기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저희 시댁을 먼저 이야기해보자면 넉넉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버님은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셨고 어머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 지내셨거든요. 여담이지만 남편이 남들 다 가는 해외유학 대신 워킹홀리데이를 선택했던 이유도 시댁의 경제적 상황과 무관하지는 않았지요. 반면 저희 친정의 경우 제 조부모님께서 제법 큰 재산을 저희 아버지께 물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게 되자 아버지께서 제 앞으로 아파트를 한 채 증여해 주셨어요. 세금도 다 내주셨고요. 하지만 대학생인 저에게 이십 평대 아파트는 과분하다 생각해서 그 집은 월세를 놓고 정작 저는 원룸에서 자취를 했네요. 친정 부모님께선 제 재산이니 제가 알아서 하라고 허락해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지만요. 그리고 회사에 들어간 이후로도 계속해서 그 집은 월세를 놓고 저는 원룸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대부분의 사실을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편은 물론이고 어머님도 알게 되셨습니다. 사실 저는 어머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았는데 남편이 자기 딴에는 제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는 게 어머님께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았답니다. 뭐 점수를 딸 것 같았다나요? 그리고 남편의 생각이 맞아떨어진 건지 정말 어머님은 꽤나 저를 마음에 들어하시는 눈치셨어요. 상견례 자리에서도 저를 얼마나 칭찬하시고 챙겨주셨는지 시댁 상황이 어려워서 꺼려하던 친정부모님께서도 돈 좀 없으면 어떠냐, 어른들이 저렇게 좋은 분들이고 저를 예뻐해 주시니 그걸로도 충분하다며 결혼을 허락하셨지요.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사실 어머님 아버님께서 결혼에 보태라며 삼천만 원을 주셨어요. 그런데도 정작 남편이 모아둔 돈이 육천밖에 되지 않아서 남편이 동원할 수 있는 돈이 일억이 되질 않더라고요. 반면에 저는 제가 타던 차도 있었고 모아둔 돈도 일억 이상 있었어요. 그리고 친정에서도 원한다며 따로 지원을 해주시겠다 했지만 이미 일전에 받은 아파트도 있고 해서 그건 제가 거절을 했네요. 결국 남편과 제 돈을 다 합치니 가까스로 이억이 조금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집을 사자니 대출을 받아야 했는데 그건 내키지가 않았지요. 그래서 일단은 신축 빌라 전세로 시작하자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간섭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가 있으니 당연히 거기서 저희가 신혼살림을 꾸릴 줄 아셨다대요. 결혼에 보태라고 주신 돈은 당신 아들은 차가 없으니 이참에 차나 한 대 샀으면 하셨다나. 그 소리를 듣고 황당하긴 했지만 시시비비를 따지기도 뭐해서 저는 그 집은 월세로 두는 편이 훨씬 이득이라고 당장 저희가 들어가서 살려면 일단 인테리어도 다 뜯어 고쳐야 하는데 그것만 해도 삼, 사천은 그냥 들어간다고 설명을 드렸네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럼 적어도 명의는 변경하라셨습니다. 어쨌든 부부가 되었으니 니 거 내 거가 어디 있냐며 아파트부터 공동명의로 하라나요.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싫다고 안 된다고 딱 잘라 거절했어요. 결혼하기 한참 전에 친정아버지가 주신 재산이고 그러니 나눠 가질 이유가 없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부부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너 한 게 나 한 개 따져가며 갖는 게 아니랍니다. 그래도 제가 뜻을 굽히지 않자 몇 번이고 직장에 있는 저에게 연락을 하시고 따로 불러내가며 잔소리를 하시더군요. 이때 남편에게 이걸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거의 두 달 가까이 흘렀을 즈음 어머님께서 서럽다며 제 앞에서 우시더라고요. 이게 다 제가 시댁에 돈이 없다고 제가 당신 말을 무시하는 거라면서요. 그때는 솔직히 너무 열받더라고요. 이러다 잘못하면 내가 정말 나쁜 며느리라는 오명을 쓰게 될지도 모르겠다 싶었으니까요. 결국 남편에게 어머님이 공동명의를 하라고 강요하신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중재 좀 해달라는 뜻이었는데 엉뚱하게도 남편이 한다는 말이 사실 자기도 조금 서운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뭐 제가 공동명의하자고 해도 당연히 안 했을 거지만 그래도 아예 묻지도 않는 저를 보고 좀 실망을 했다나요. 어이없고 황당해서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니까 부부 사이니까 솔직하게 털어놓는 거랍니다. 어찌나 찌질하고 한심해 보이던지. 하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결혼한 지 세 달도 되지 않았기에 이혼 같은 건 솔직히 생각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큰일 나겠다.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달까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더러 돈 관리는 각자 하자고 했어요. 어차피 당신이나 나나 버는 건 비슷하니까 각자 관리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요. 생활비 명목으로만 백오십씩 내놓고 이백은 앞으로 당신과 나의 미래를 위해 저축을 하자. 그리고 나머지는 각자 알아서 양심껏 관리하자니까 남편도 좋다대요. 하지만 공동명의 사건 이후로 어머님은 저를 따돌리기 시작하셨어요. 얼마나 유치한 방법으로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시던지요. 남편에게는 위로 결혼한 아주버님이 한 분 계셨는데 저는 어머님이 형님을 그렇게 예뻐하시는지 그때 처음 알았네요. 한 번은 어머님께서 동네 아주머니들하고 산에 다녀오시다 샀다면서 무슨 열쇠고리 같은 걸 사오셨는데 제 것만 없더라고요. 식사를 할 때도 고기 반찬을 집어다 형님 밥그릇에 얹어주시면서 당신 말 잘 듣는 며느리만 당신 며느리라고 하질 않나. 그런 일을 세네 번 당하고 나니 저도 사람인데 기분 더럽더라고요. 저를 불쌍하게 보는 아주버님과 형님의 눈빛도 짜증나고 그런 유치한 짓을 하시면서 저를 비웃듯 바라보시는 어머님도 어이가 없었거든요. 솔직히 그런 상황 속에서 남편이라도 우직하게 제 편을 들어주었다면 제 감정이 이렇게까지 격해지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에게 어머님이 나에게 하시는 행동을 봤냐며 제 고충을 토로하면 돌아오는 반응은 자기는 그런 낌새를 못 느꼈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저를 마치 어머님이 하시는 말이며 행동이면 무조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여자로 몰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시댁일에 관해서는 아예 관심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러다 지난 추석이었습니다. 남편만 보냈습니다. 추석 전에 있던 어버이날에도 제가 드린 용돈은 받으셨고 선물도 챙기셨으면서 식당에선 일부러 제 공깃밥만 주문 안 해주시고 저한테 말도 한마디도 안 걸으셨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있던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 때도 제가 용돈 백만 원 챙겨드렸는데 그 돈으로 아주버님하고 형님만 데리고 여행 다녀오셨더라고요. 물론 어머님께 제가 쓰시라고 드린 돈이니 그 돈으로 여행을 가시든 어디다 기부를 하시든 제가 뭐라 말할 입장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 저한테 당신이 어디 간다 누구랑 간다 그런 걸 보고하셔야 할 의무도 없고 이유도 없다는 것도 잘 알지요. 하지만 적어도 아주버님네와 여행을 가기로 하셨다면 참고로 아주버님네는 여행비를 부담하실 상황이 전혀 못 되십니다. 그러면 남편하고 저한테도 한번 같이 가겠냐고 물어봐 주실 수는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저희는 바빠서 같이 못 갔을 텐데요. 게다가 여행지에서 돌아오셨을 때도 당신 아들인 남편 선물만 달랑 사오셨습니다. 저한테는 심지어 깜빡했다, 미안하단 말씀조차 없으셨고요. 그렇게 계속 무시와 괄시를 당한 마당에 제가 추석이랍시고 시댁에 가서 음식을 하고 말 그대로 식모노릇을 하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혼자 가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돈이라도 얼마 챙겨드려야 하는 거 아니냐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드리면 되지 왜 나한테 찾냐고 단칼에 거절했어요. 그랬더니 우물쭈물거리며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명절에 고생을 많이 하신다고 저도 너무 화가 나서 그 고생 내가 시켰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꿀먹은 모마냥 더 말은 못하고 현관을 나서더라고요. 남편은 추석 연휴를 오롯이 혼자 시댁에서 보냈고 저는 친정에서 지냈어요. 친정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각자 집에 가기로 했다고 요새는 우리 같은 부부가 많다고 대충 둘러댔지만 친정어머니가 대번에 눈치를 채셨습니다. 저더러 시어머니랑 뭐 안 좋은 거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정말 친정어머니가 그거 딱 하나 물어보셨는데 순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지만 결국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 성격에 제가 그런 처지에 있다는 걸 아시면 분명히 가만히 계시지 않을 테고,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연애 팔 년, 결혼 일 년 합의 구 년이란 시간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어리석게도 버텨내겠다고 생각했지요. 추석의 마지막 날 시댁에서 돌아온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머님 아버님이 제가 안 와서 너무 서운해하셨답니다. 그 말이 전혀 믿음이 가진 않았고 저도 가슴에 맺힌 게 있던 탓에 내가 안 와서가 아니라 내가 돈 봉투를 안 보내서 그렇겠지라고 쏘아붙여버렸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푹 쉬면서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너도 그 돈 안 들여서 마음이 불편하지 않냐입니다. 찝찝하지 않냐고 그래요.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계좌이체해드리라는데 어이가 없어서 내가 못하러 그런 짓을 하냐 받아쳤습니다. 그리고 남편더러 돈 벌어서 뭐하냐고 어머님 아버님이나 챙겨드리지 그러냐니까 자기는 평소에도 잘 챙겨드린답니다. 그래서 당신 낳아서 키워주신 부모님한테 당신이 잘한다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냐고 휴전했네. 그러며 한껏 빈정댔네요. 이후로 연말에 크리스마스에 신정에 지난 설까지 정말 단돈 만 원도 시댁에 안 보냈습니다. 전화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설연휴가 끝나고 바로 어머님께 웬일로 연락이 다 왔더라고요. 죄 지은 것도 아닌데 내가 왜 피하나 싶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머님께서 이따 당신이 올라오신다며 만나자 하시길래 알았다 했어요. 다행히 남편이나 저나 설연휴 이튿날까지 쉬었기에 바로 그날 늦은 오후 어머님을 만날 수 있었네요. 카페에 앉기가 무섭게 어머님께서 저더러 지금 뭐하는 짓거리냐고 따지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어머님이 먼저 저 없는 사람 취급하고 그러지 않았냐. 그리고는 뒤이어 그동안 제 가슴에 맺혔던 말을 다 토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너도 나를 무시하지 않았냐. 그래서 나도 너를 무시한 거다. 사람이 무시를 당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쁜 건지 제가 직접 느껴봐야 정신을 차릴 것 같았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시더라고요. 제가 어머님께 전 단 한 번도 어머님을 무시한 적이 없다. 무시할 것 같았으면 애시당초 어머님 아들하고 결혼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얼굴이 벌게지면서 저더러 이제서야 속내를 드러낸다면서 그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어머님하고 남편을 무시하는 거라나요. 도저히 대화가 통하지 않아서 결국 단도직입적으로 도대체 저를 왜 보자고 하신 거냐 물었습니다. 용건만 이야기하자고요. 그랬더니 이때까지 입에 풀 발라놓은 것 마냥 입 딱 다물고 있던 남편이란 작자가 저더러 한다는 말이 모든 걸 원점으로 돌리잡니다. 제가 남편한테 무슨 소리냐고 똑바로 말하라 했어요. 그랬더니 이 모든 게 제 아파트에서 시작된 거 아니냐면서 이제라도 공동명의로 돌리래요. 부부가 공동명의로 집 하나 가지고 있으면 남들이 보기에도 그림이 좋지 않냐면서요. 그런 말을 들으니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세게 맞은 듯한 기분이 들면서 동시에 이 사람이 훗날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재산을 물려주신다면 그마저도 탐내겠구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을 바라보고는 그럴 바엔 차라리 헤어지는 게 낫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어머님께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이런 남편이랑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어머님 아들은 제 아파트만도 못하다고 아무래도 제가 지금 남편과 제 아파트 중 하나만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전 아파트를 선택하겠다 했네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저더러 미친 엑스라며 이럴 줄 알았답니다. 돈밖에 모르니까 공동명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 말이라도 생각해볼게요. 소리도 안 한 거라면서. 남편도 계속 저더러 너 후회 안 하지. 후회 안 해. 그러는데 그 모습이 참 구차하대요.
후회는 무슨, 말을 꺼내기가 어려웠지. 하고 나니 속이 다 후련하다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이후로 집주인분에게 양해를 구해 집을 내놨습니다. 이건 여담이지만 집주인분께서 보기 좋은 신혼부부였는데 왜 이혼을 하냐고 하도 캐물어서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한다 하니까 폭풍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당신도 시집살이를 못 견뎌서 이혼했다면서 그래도 저희는 애가 없어서 다행이라고, 그리고 동병상련이라 느끼셨는지 집이 나가는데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겠다 했습니다. 솔직히 시원섭섭도 아니고 그냥 시원해요. 구 년이란 세월을 생각하면 가슴이 쓰리지만 미련은 없습니다. 저는 할 만큼 했다 싶거든요. 남편은 엊그제 서류까지 내고 오니까 이혼이 실감이 나기는 하는 건지 저한테 정말 자기 없이 살 수 있겠냐는 헛소리를 해대더군요. 웃으면서 약 먹었냐, 돌았냐 그랬어요. 당연히 살지, 너가 없으니 이제 더 잘 살게 생겼다고요. 그리고 어젯밤 어머님한테 장문의 문자가 왔습니다. 기어이 끝장을 보자는 거냐면서 멀쩡한 당신 아들 이혼남 만들어 놓았다며. 아니, 저도 이혼녀 돼서 열받아 죽겠는데 말이에요. 읽다가 짜증나서 어머님한테 마지막으로 제 재산 탐내는 돼지 같은 어머님 때문에 저희 이혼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하긴 남편도 쪼다등신이었고요. 그리고는 어머님 번호 차단해버렸어요. 인생에서 똥 한 번씩에 밟았다 생각해야지요. 자, 이제 씻어내겠습니다.